네, 안녕하세요. 플레임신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린다, 그죠? <laughs> 지금 저는 양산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서 충전발이를 해볼까 싶어서 양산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딱 길이, <laughs> 길이 안 좋네요, 저기. 예. 시즌 off죠, 그죠? 예. 그 원래, 원래 이 모터사이클 타면, 예, 모터사이클이나 자전거 타시는 분들 겨울 별로 안 좋아하죠, 그죠? 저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 지금, 예, 그, 오늘 코스가 양산 쪽으로 해서 저쪽, 예, 한 마리 쭉 돌아가지고 다시 금정구로 해서 이렇게 돌아왔던 그런 코스죠, 그죠? 네, 저는 경상도 사투리로 경상도 지방을 돌아다니고, 예, 엠티 공삼을 타는 아재, 예, 프렘신입니다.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뭐 사투리를 써서 성원해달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성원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겨울이고, 아, 바이크 타기도 힘들고, 예, 그렇죠, 그죠? 특히 그 바이크를, 어, 시즌 off 될락말락 할 때 구매하신 분들은 지금 참 견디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어, 생애 첫 바이크를 장만을 했는데, 아, 날씨가 추워서 바이크를 못 탄다 하면 참 그것도 힘들죠, 그죠? 어, 그죠? 힘들 겁니다. <laughs> 예, 저, 저, 그래서 저는 막 겨울에도 타고 다녔습니다. 예, 그때, 그때 저는 제 첫 바이크가 그, 그, 다 썩은 데이, 데이스타였는데, 뭐, 바이크 탈 줄도 잘 모르고, 또 그때는 예전에 어릴 때 잠깐 바이크 탔던 기억만 가지고 구매했던 바이크라서, 그냥 좀 허름한 거, 생각해보니까 좀 바이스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예, 어쨌든 간에, 그 타고, 그걸로 출퇴근을 했는데, 또 출퇴근 하다 보니까, 어, 좀 멀리 가고 싶다는 욕구가, 어, 욕구가 막 올라오죠. 그죠? 맨날 하루 출퇴근 거리가 이십 분 정도 되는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예, 잠깐 시간 내서 경주까지 갔다 오고 나서 든 생각이, 아, 참 좋네. 예, 그래서 좀 기종을, 어, 좀 배기량을 큰 걸로 바꿔보고 싶어서, 예, 아마 그때 이소를 따고 미라주를 장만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예, 그죠? 그냥 백이십오 타도 됩니다. 되는데 다른 거는 뭐 그거 한데 이렇게 약간 경사진 데서 아싸 대꾸바꾸. 아, 이 동네에 좀 대꾸바꾸가 많네. 그죠? 예, 경사진 데서 이렇게 트럭하고 나란히 달릴 때, 예, 좀 자괴감 느껴지죠. 그죠? 내 딴에는 스로틀 이빨 감았는데, 예, 그죠? <laughs> 옆에 보면 여전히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럴 때, 아, 아, 이게 배기량이 좀 더 필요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트럭 뒤에 따라가면 됩니다. 트럭 뒤에 따라가면서 매연 다 마시고 뭐 천천히 달리면 되는데, 풍경 좋을 때는 괜찮은데 풍경 안 좋은 그런 길에서 이렇게 계속, 예, 희발이가 없다 그러죠. 예. 그럼 나도 모르게 공격적인 라이딩을 하게 됩니다. 스로틀 이빨 감고 막 기어 내려가, 예, 기어를 내리면 되죠. 저단 기어로 내리고 스로틀 감으면, 예, 그 운동 모멘텀이 커지니까 힘은 좋아지는데 엔진은 막 죽는다고 감질러 대죠. <laughs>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추천하지 않는 방식이에요. 배기량을 좀 올리는 게 조금 덜 스트레스. 그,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소를 따고 그 미라주를 아마 장만해서 쭉 이렇게 탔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제가 이, 이 지금 타고 가는 이게 엠티 공삼인데 이게 저의 그 기종상 두 번째 기종입니다. 예. 미라주만 두 번 탔기 때문에, 예. 바이크는 데이스타, 막삼, 미라주, 미라주, 예, 다섯 번째 바이크네요. 그죠? 예. 기종은 두 번째 기종. 예. 장르는 스포츠 네이키드고, 어, 삼백이십 씨씨, 예, 쿼터급 네이키드 바이크입니다. 예, 그죠? 다 알죠? 뭐, 뭐 엠티 공삼 모르는 분들 어디 있을까요? <laughs> 그 엠티 공삼으로 바로 생애 첫 차를 하시는 분들 있죠. 예. 그 시즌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막 그 온라인이나 혹은 시즌 사이드 매장에서 사이버 매장에서 어, 바이크를 막 찾아보시는 분이 있죠. 그죠? 예, 있습니다. 갑자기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밥 먹다가 무다이 아, 바이크가 타고 싶네. 아, 오토바이를 한번 타볼까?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때부터 막 유튜브 찾아보죠. <laughs> 유튜브 찾아보고 막 이렇게, 어, 뭐 카페나 블로그 정보 막 찾아보죠. 그러면 저를 만나게 됩니다. 예. 예, 플레임신을 만나게 되는데, <laughs> 예, 만나게 되죠. 예. 어쨌든 간에, 어, 엠티 공삼이라는 기종을 알고, 알게 되신 분들은 이 엠티 공삼을 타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 지금 이 바이크보다 더 좋은 바이크는 많이 있지만, 어, 내가 드릴 수 있는 비용과 또 스킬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마 가장 적합한 바이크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감히 제가 말씀드려 봅니다. 뭐 이렇게 이, 이 엠티 공삼에 대한 엠티 공삼 알쓰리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하십니다. 저, 저만 하는 게 아니고 다 하죠, 다. 예. 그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범용성이 뛰어난 바이크다. 예. 보편적이다. 보편적 성능이 좋다. 예. 그렇게 얘기들 하시죠. 예. 그만큼 차가 탈만하고 좋습니다. 여행 다니기도 괜찮고 잠깐 잠깐 동네발이 하기도 괜찮고, 예, 좋은 바이크입니다. 예, 일단은 그 기종을 태-, 어, 잘 아직 선택 안 하신 분들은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먼저 장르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바이크 장르 잘 모르시면 찾아보셔가지고, 아, 이게 오토바이가 어떤 장르가 있는가, 예. 뭐 이륜차 다 똑같지 않나? 예, 똑같지 않습니다. <laughs> 장르가 있, 있더라고요. 이것도 저도 몰랐는데, 예. 안지는 좀 됐습니다. 그래도 장르가 있다는 거는. 음, 장르가 있기 때문에 그 장르, 뭐 naked, replica, cruise bike, classic bike, 레트로 디자인의 클래식 바이크, 전통 크루즈 바이크, 요새 한 개 더 추가됐죠. 예. 어, 간단하게 캐주얼 크루즈 바이크 같은 이런 커스텀, 양산형 커스텀된 bobber 타입의 바이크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죠. 예. 그것들 중에 아, 아, 나는 여기 살 땡기네. 그러면 그거 선택해 알아보시면 되겠죠. 예. 엠티 공삼은 생애 첫 차로 택하시면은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쿼터급이 아마 쿼터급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어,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 여기가 회동수원지입니다. 해동이 아니고 회동수원지입니다. <laughs> 아, 여기 제가 가끔 오는 곳인데 여기 잠깐 오줌 좀 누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따 좋다. 에휴, 참 좋죠, 여기. 가끔 오는 곳입니다. <laughs> 아, 이제 오줌도 누고, 아, 볼일도 봤기 때문에, 아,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아까 하, 하던 말 계속 말씀드리면, 일단은 본인이 생각하는, 어, 예, 금액, 그 다음에 장르, 그 다음에 스킬, 요런 거 생각하셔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 예, 엠티 공삼이, 엠티 공삼, 알쓰리 뭐 이런 쿼터급 바이크들이 가장 선택하시는데 무난하지 않나 싶네요, 제 생각할 때는. 그리고 이, 이거 한, 한 시즌만, 그러니까 만약에, 어, 이제 봄 돼서 엠티 공삼이나 알쓰리 뭐 이런 거 쿼터급 하나 장만하시면 그 한 시즌은 타보세요. 뭐 좀 지겹더라도 한 시즌 딱 타보시면 대충 엔진오일도 교환해 보시고 타보시고 나면은, 아, 내가 그러니까 내년에, 올해 말고 그러니까 다음 시즌에는 어떤 바이크를 더 타고 싶다라는 게 좀 선명해집니다. 예, 그게 바이크를 막 그냥 한 두 달 타보면 대충 석 달만 타도 사람들은 이 바이크 자기가 타고 있는 어떤 기종에도 익숙해지기 때문에 조금씩 다른 욕구가 올라옵니다. 아, 좀 더 배기량 올려볼까? 아, 다른 기종으로 가볼까? 예, 올려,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기 마련인 사람이기 때문에 한 삼 개월만 딱 이 개월, 뭐 어떤 분들은 막 한 달 반 만에 막 바이크 바꾸되는 분도 계시는데, 뭐 적응이 좀 빠른 분들은 그럴 수 있죠. 예, 이해합니다, 저도. 그리고 점점 배기량 올리고 조금 더 크고 무거운 차로 가시게 되는데, 그 기간을 제가 말씀드리면 조금 천천히 가시는 게 아마 좋지 않나 싶네요. 저는 사실 좀 이제 그 제 자체가 연식이 좀 오래된 사람이기 때문에 바이크 탈 수 있는 시간적, 물리적 시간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많이 없죠. 예. 근데 젊은 분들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즐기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조금 천천히 즐기시는 것도 괜찮고, 뭐 어쨌든 간에 잡설, 잡설하게 되면, 잡설 같은 소리지만 조금 천천히 이런 쿼터급 기종을 시작하신다면 아마 즐거운 라이딩 여행이 되지 않겠나 싶네요. 아싸. <laughs> 예, 오늘 뭐 충전바람 제가 간단하게 그 엠티 공삼하고 쿼터급 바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좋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엠티 공삼 타키하셔도, 제가 또 요거 말고 한 개 더 가지고 있는데, 뭐 아킬라도 쿼터급이고 엠티 공삼도 쿼터급인데 한번 살살 시작해 보시면, 어, 멋진 바이크로서 거듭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예, 다음에 제가 그 좀 다른 이야기를 한번 또 기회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수 있게끔 말씀드릴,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긴 영상 지켜봐줘서 고맙고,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예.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영상 지켜봐 주셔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 아, 다 어디고? 아, 남산동 가는 길이네. 아, 이 길은 오늘 처음 와본 길이라서. <laughs> 음.